열왕기 하 16장 찾았으면은 1절을 한번 볼게요. 열왕기하 16장 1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르말리야의 아들 베가가 제17년에 유다왕 요압의 아들 아하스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야웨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야웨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니.
나의 아들 베가 유다의 왕 아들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이스라엘 자손 앞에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산당들과 작은 산이나 모든 푸른 나무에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거기까지. 자, 첫째, 오늘 이 본문의 제목은 아하스는 나와 같은 죄인이다. 오늘 그 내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아멘.
자, 아하스 왕은 남유다의 왕인데 이 왕은 엄청나게 타락하고 범죄한 왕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이 아하스가 그냥 범죄한 왕이 아니고요, 온 이스라엘의 우상을 가져와가지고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죄를 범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요 그림은 <clears throat> 아하스 왕이 여기에 서 있고 하나님의 성전에다가 우상을 딱 갖다 놓고 이 꼬마가 앞에서 딱 서 있는 상황을 그림으로 만들어 놨 겁니다. 아하스 왕이 서 있고 그 다음에 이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성전 안에 성전 안에다가 우상을 옆에다가 딱 세워놓고 거기다가 절을 하고 있는 광경. 요 꼬마가 누구냐? 우리 교회를 다니는 모든 크리스찬을 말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들이 지금 아하스 왕 앞에 딱 같이 서가지고 이 꼬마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힘이 없어요. 아하스 왕이 왕관을 쓰고 하나님께 경배하러 들어온 게 아니고 우상에게 경배를 하는 광경을 이 꼬마가 뻔히 눈을 떠서 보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거대 야당이 어제 이제 대통령 권한대행 한덕수 총리를 탄핵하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왜? 자기들이 헌법재판소에 지금 핵심적인 판사 3명을 국회에서 임명을 하면 대통령이 할 건데 윤 대통령이 있을 때에 임명하면 방송통신위원회를 마비시켜서 MBC와 같은 방송국을 폐쇄시키겠다고 하니까 방송통신위원장 이진숙을 대통령 임명하는 그날 바로 탄핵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진숙이 또 똑똑하단 말이에요. MBC 기자 출신인데 가처분 신청을 내가지고 나에게 이렇게 하는 거는 불법이요. 나는 아무것도 한 일이 없는데 나를 왜 임명되자마자 탄핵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처분 신청을 지금 이제 거의 결정 날 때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불법이요 하면 이진숙이 딱 MBC 지금 오늘 5분 연말로 MBC는 편파 방송을 계속하기 때문에 방송국으로서 허가를 안 합니다 라고 사인해버리면 내년 1월 1일부터 방송국이 폐쇄돼 버린 거예요. 겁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헌법재판관 3명을 국회 몫으로 임명을 계속 안 한 거예요. 누가 안 했어요? 이재명이하고 그 일당들이 저거 안 한 거예요. 근데 이제 더 큰 문제가 일어나 버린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고 나니까 헌법재판소에 6명만 남은 거예요. 원래는 헌법재판소 법에 어떻게 됐냐면 중요한 것들을 의논하고 판결할 때는 6명, 9명 중에 7명의 판사가 있어야 되고 딱 명시가 됐어요. 그 7명 중에 6명이 찬성되어야 결정을 내린다 이런 거예요. 그런데 이제 급하니까 이 헌법재판소에 6명이 모여가지고 얼마 전에 회의를 낸 거예요. 7명이 있어야만 의논을 해가 결정할 수 있는데 지금은 국회가 해줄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우리 6명이라도 결정해가지고 할 수 있도록 하자 하고 의논했는데 그것도 원래는 편법이에요. 편법.
그래가지고 의논은 할 수 있다 해가지고 의논을 해완 거요. 그래가지고 어저께 이진숙을 살려주는 결정을 딱 하려고 하니까 6명 중에 1명의 판사가 아니요, 나는 거기 동의할 수 없어요. 헌법재판소의 법에 7명 이상이 있어야 의논을 하고 판결을 내릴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왜 6명인데 우리가 의논을 해가 결정을 해가지고 내가 만고의 역적의 이름에 내 이름이 들어가면 되겠냐. 나 그거 넣기 싫어요. 분명히 머리 뽀얀 그 정형식 판사가 그렇게 해서 이름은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난리가 나버린 거예요. 왜? 윤석열 대통령의 판결도 못한다는 말이냐. 그 한 명만 반대를 해버린 거예요. 그럼 이제 이재명은 이제 끝났다. 이래 되니까 오늘요. 오늘 그러면 대통령 권한대행을 탄핵해가지고 탄핵하면 그 다음에 국무총리 바로 밑에가 경제기획원 장관이 이어받으면 그 사람은 비교적 젊으니까 또 압박을 가하면 겁나가지고 자기들에게 사인을 해줘가지고 3명을 올려줄 거야. 그 3명 중에 2명을 저거가 일방적으로 완전히 빨갱이 2명을 여자 1명 남자 1명을 임명을 하겠다는 거야. 그래 그 2명이 들어가야 어떻게 하든지 꼬셔가지고 6명을 만들어서 이재명을 살려서 대통령을 만들겠다 이 말이에요. 자, 지금 목사님 그거하고 아하스 왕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그거하고 아하스하고 무슨 관계가 있기 때문에 목사님이 이렇게 새벽기도에 말씀을 하시오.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에 그 성경이 아하스 왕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에 700년 전의 사람이요. 이사야 선지자가 살아있었을 때 왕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예수님이 태어나기 700년 전에 이사야하고 예수님하고 700년 후에 태어나는 예수님하고 아무 상관이 없느냐? 엄청나게 상관이 있어요. 지난 주일날 설교했던 임마누엘이라는 제목으로 설교했던 이사야 7장 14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말할 때에 그 죄인인 왕의 주인공이 아하스였어요. 아하스. 그래서 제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아하스에 대한 이 상세한 내용, 아하스의 범죄는 다 빼버리고 네가 북쪽에 있는 아람왕과 르신과 이스라엘 왕 베가가 연합해가지고 동맹하여 공격에 올 때에 저들은 두 연기나는 부죽갱이에 불과하니라 라고 하는데 네가 왜 겁을 내며 벌벌벌벌 떠냐? 왕이 네가 벌벌 떠니까 이스라엘 왕 사람들도 다 벌벌 떨지 않냐? 그럼 네가 그렇게 그들이 두렵느냐? 그들은 연기나는 두 부죽갱이에 불과하다. 생명이 없고 능력이 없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들을 두려워하면 네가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러면 내가 기도해서 들어주겠다. 그들을 다 물리쳐 주겠다 하는데도 하나님 저는 기도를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입을 날름날름하면서 하나님의 말을 순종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너무 열받아가지고 좋다. 그러면 내가 기적을 하나 베풀어 주겠다. 처녀가 아기를 낳는 거 봤냐? 내가 처녀가 아기를 낳도록 하겠다 라고 말씀하신 그 예언의 말씀이 700년 후에 임마누엘로 오신 예수를 처녀 마리아가 낳게 했다. 거기까지 설교를 드립니다. 그런데 그날 시간이 없어서 다 말하지 못한 것을 제가 오늘 열왕기 하 16장에 기록되어 있고 역대하 28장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 이 내용을 가지고 첫째, 아하스 왕은 우상을 그냥 보통 섬긴 왕이 아니고 그 전에 왕들은 그냥 산이나 들에 우상의 신상을 만들어 놓고 집에 가져가서 만들어 가지고 우상을 섬기는 정도로 했는데 이 아하스 왕은 얼마나 범죄하냐면요, 다윗 왕의 다음에 아들인 솔로몬 왕 때에 세웠던 하나님의 성전 안에다가 우상을 가지고 들어와가지고 완전히 세워가지고 어마어마한 범죄를 범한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아하스 왕이 범했던 우상을 한 몇 가지 내 그림을 가져왔어요. 자, 여기 그림을 보세요. 요거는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움직일 때요, 텐트로 요렇게 쳐가지고 이 안에 성소와 지성소가 있고, 그 다음에 요 전체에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여기가 하나님의 성막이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문으로, 문이 하나 한 군데밖에 없어요. 요쪽 문을 딱 열고 들어가서 여기에 불이 올라오고 있는 여기가 번제다. 여기에 큰 물두멍이 있어요. 큰 물두멍이 있는데 나중에 이제 성전을 지어가 넓은 땅에서 지을 때는요, 요렇게 이제 요 좀 그림을 여러분들 보면요, 여기에 번제단, 여기에 물두멍, 노꽃으로 엄청나게 큰 것을 물두멍이라 하는데요. 이제 여기에 좀 이따 요렇게 이제 요 텐트 요 안으로 요렇게 들어가는데 여기가 성소야. 그리고 요 안에 두 개가 나누어져 있는데 그 안에 맨 마지막에 들어가는 데가 지성소예요. 지성소. 자, 거기에 있는 물건들을 지금 구분을 해놨어요. 여기에 번제단, 쌔 이 고리에다가 불을 지필 수 있도록 요 위에 올려놓는 거예요. 여기에 짐승을 잡아가지고 불을 피우면 번제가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쪽에 있는 요게 물두멍이고, 요 안에 들어가면 떡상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왼쪽에는 요 등대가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요쪽에 있는 여기에 이제 들어가면 뭐가 있냐면 분향단이 있고, 요 분향단 안에서 딱 들어가면 여기가 지성소가 있는데, 지성소 안에는 요 하나님의 법궤가 요 안에 있는 거예요. 요 금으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요게 두 개의 서랍 천사의 모양을 하고 있는 게 있고, 요 안에 이제 만나와 아론의 상난 지팡이와 하나님의 언약궤가 요 안에 들어있고, 하나님이 거기에 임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교회를 보면 교회에 들어와 가지고 요 커튼을 치고 요 안에 여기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여기에 언약궤가 딱 올라져 있는 거죠. 그런 모양이죠. 자, 이 이스라엘의 성전에 바깥에 솔로몬 때에 지었던 성전의 외벽에 여기에 이제 여기에 일하는 분들이 손을 씻을 때 이 작은 것들을 주로 물두멍이라 그래요. 그리고 똑같이 이제 놋그릇에다가 요 소 모양으로 되어 있는 요거 12개의 소가 요거를 받치도록 되어 있는 요 큰 그릇을 물을 넣는 요거를 바다라 그래요. 바다. 이름이 바다예요. 성경에 나와요. 자, 그거를 이제 내가 크로즈에다 연결해가지고 지금 한쪽으로 모아놨어요. 봐요. 작은 것은 물두멍이라 그래요. 놋대야. 요거는 물두멍. 요거는 큰 거 요거를 바다라고 그래요. 자, 그런데 요 아하스 요 왕 이놈이 어떻게 행동하느냐면요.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중요한 것들을 다 옆으로 다 놋하고 바다하고 이런 것들을 싹 다 옆으로 제껴놓고 신상을 가운데다가 떡 놔놓고 봐요. 이렇게 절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 안을 이렇게 다 더럽힌 거예요. 그러니까 형식적으로는 나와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보여도 아니고 이 사람은 우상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어제 이제 기도를 하다가 이거를 이번 주간에 넘어갈라 했는데 아하스 왕에 대한 이야기를 꼭 해야 되겠다. 왜? 지금 우리나라에 1000만 명의 기독교인이 있다고 말하는데 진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느냐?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민주당은 말할 것도 없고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 300명 중에요. 국회의원 중에 기독교인이라고 이력서에 내놓는 사람이 60%가 넘어요. 그런데 다 가짜예요. 거의 다가. 한 명도 이 나라가 지금 불법으로 완전히 법을 어기고 있는데 법을 제정해가지고 법을 지키는 제일 중요한 국회의원들이 불법을 자행하고 있는데 이재명 네가 잘못됐어 라고 말하고 나오는 자가 아무도 없는 거죠. 아하스와 같은 자예요. 우상은 이렇게 신상을 만들어 놓고 여기에 절하는 것만이 우상이 아니고 하나님보다도 예수님보다도 조금이라도 내가 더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그를 경배하면요, 그게 다 우상이 되는 거예요. 자, 봐요. 내가 내 몸에서 아기를 낳아가지고 내가 길렀던 자녀가 하나님보다도 예수님보다도 더 귀중하게 여겨지면요, 내 자녀가 우상이 되는 거예요. 나 부모님이 너무 좋아, 효도하는 거 좋아요. 그런데 부모님의 효도 때문에 주일을 어기고 믿음으로 살지 아니하고 부모님 집에 가서 놀고 밥 먹고 온다고 주일날 예배를 마음대로 빠뜨린다. 하나님보다 예수님보다도 부모를 더 사랑하는 그게 우상이에요. 돈 때문에 주일을 다 빼먹고 예배 안 드리고 돈 벌러 가면 그 돈을 벌러 가는 게 우상이라. 처음에는 몰라요. 와, 1년, 2년 돈 벌어가지고 이제 애들 다 키웠어. 애들 다 키워가지고 내 편안할 때 교회를 가야 되겠지 하고 딱 말하는데 마음이 일때 벌써 20년, 30년 동안 하나님과 다 멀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교회를 다 늙어가지고 돌아올 수 있느냐? 거의 못 돌아와요. 돌아와도요, 좋은 시절 싹 다 가버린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해야 될 제일 중요한 20년, 30년이 다 가버리고, 자, 내가 그렇게 결정한 것 때문에 내 자녀는 전부 다 지옥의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엄마 아빠가 나이 들어가지고 머리 뿌여가지고, 야, 너 왜 교회 안 가냐? 엄마가 젊었을 때 교회 갔어요? 아빠가 갔어요? 자녀들이 절대로 부모 말을 안 듣는 거야. 왜? 마귀의 자녀가 다 돼 있는 거야. 여러분요, 이게 이제 사람이 나이 들어가 돌아와가지고 아이고 내가 왜 그때 그렇게 했지? 바로 믿음이라는 게 절대로 하루아침에 되지 않는 거예요. 이 아하스와 왕과 같은 자가 이 땅 위에 쫙 깔렸어.
그럼 국민의힘당은 믿음생활 잘하느냐? 권성동이라는 그놈하고 권성동이 춘천에 저 강원도에 국회를 해가 국회의원을 해가지고 5선인가 6선인가 한 놈이 있어요. 그래 국힘당에 지금 안에 지금 그 국회의원들 전체를 원내대표로 활동하고 있어요. 이제 한동훈이 나가기 직전에 이제 그래 돼가지고 비상으로 지금 해가지고 이제 뽑은 거예요. 뭐라고 하느냐? 엊그제 기자가 나와가지고 딱 교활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지금 이제 비상대책위원장 저 용산에 있는 그 사람이 임명이 되고 이러면 국민들에게 대통령이 탄핵을 한 것이 대통령이 지금 계엄령을 선포한 것이 잘못이라는 것을 사과하겠냐요. 우리 이미 여러 번 사과했고 또 사과하는 것이 필요하다면 이렇게 하겠다. 권영세 국회의원이 지금 요번에 비상대책위원장이 되면 우리가 하겠다. 이러니까 막 국민들이 빗발치게 막 문자로 넣어가지고 권영세하고 니하고 니놈들이 정신이 있냐 없냐고. 온 국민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올바르게 했다고 광화문에 나가서 자기 동네에서 다 떠나서 전라도 광주 어디에서 다 올라와가지고 몇백만 명이 모여가지고 토요일날 집회를 하고 있는 걸 안 봤냐? 우리가 몇 년 동안 5년 6년 동안 그게 해가지고 나라를 지금 대통령을 우리 쪽으로 가지고 왔는데 문재인이에서 안 뺏기고 간신히 가지고 왔는데 이 나라의 선거 부정이 일어나가지고 온갖 조작을 다 했다고 다 밝혀주고 있는데도 너희들은 우리가 만들어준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국민의 뜻을 하나도 모르고 너그 살 길만 하고 있느냐? 이 바보 같은 놈들 이래가 막 문자를 막 보내고 어저께 당사 앞에 가서 막 국힘당 앞에서 데모를 낸 거예요. 봐요. 얼마나 속 터지냐요. 예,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이는 말할 것도 없고요. 더 나쁜 놈들은 뭐냐? 국민이 그렇게 지지해가 뽑아준 국힘당의 그 국회의원 그놈들이 더 나쁜 놈들이에요. 국민의 피와 그 광화문에서 운동하다가요 죽은 사람이 여러 명이 있어요. 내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요. 목사인데 거기에서 하다가 너무 열받아가지고 화병으로 병원에 입원을 했어요. 거길로 죽었어요. 살아나는 사진도 내하고 같이 찍은 거 있어요. 송파구에 살고 있는 목사님은요. 그렇게 열심히 해서 그 사람도 들어가가지고요. 나오지 못하고 죽었어요.
국민들이 얼마나 힘들고 열받았고 자영업자들이 다 죽어가는 문재인 정권에서 너무나 힘들으면서 데모를 일으켜가지고 해가지고 5년 6년이 지금 완 거예요. 근데 그들이 국민이 얼마나 힘든가를 모르는 거예요. 너무 못됐어요. 진짜 이 대한민국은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 주의 종인데 이 대한민국은요, 북한처럼 꼭 저렇게 망해야만, 망해가지고 완전히 교회가 다 무너지고 알거지가 돼가지고 모든 여자애들이 다 중국으로 팔려가고 온갖 임신 매매를 다 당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도 남쪽에 있는 조국 이런 놈들이 전부 다 북한과 같은 사회주의가 되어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그 지금 국민을 볼모로 잡고 2400만 명을 볼모로 잡고 북한의 노동당의 간부들이 조선인민민주주의를 하는 자들이 10,000명이에요. 10,000명. 그들이 국민 2400만 명을 볼모로 잡고 있는 게 북한이에요. 자, 대한민국의 300만 명의 남한의 국민을 볼모로 잡고 지금 192명 정도 되는 국회의원이 볼모로 잡고 장난을 치고 있는 거예요. 엄청난 죄악을 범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권력이 지금 아하스 왕 때에 섬겼던 우상과 똑같은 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본문에서 우리가 본문을 볼 때 뭐를 봐야 되느냐? 아하스 왕은 BC 750년경의 왕이 아니고 지금 AD 2024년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 가짜 기독교인들이 아하스 왕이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정확하게 말하면 내가 아하스 왕과 같은 너무나 많은 기질을 가지고 있다. 돈이 좋은데 돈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내 마음이 직장에 빼앗기고, 내 마음이 국회의원은 내가 권력을 잡고 배지를 한 번 더 4년 후에 달아야겠다는 요게 우상이 되어가지고 성경은 들고 다녀 주일날 되면 성탄절날 메리 크리스마스를 해. 하나도 믿음이 없는 자들이여. 그들은 가짜 크리스찬. 너가 바로 아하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너가 바로 아하스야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본문에 나와 있는 그대로요. 자, 오늘 본문에 올라가 봅시다. 여기에 첫째 아하스는 우상 숭배를 거침없이 했어요. 왕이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성전 안에 신상을 모셔놓고 절하니까 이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아니요. 하나님이 너무 기가 막힐 거 아니요. 그리고 하나님보다도 이방 나라의 왕을 더 두려워합니다.
그래 왕이 온다고, 이방 나라의 왕이 온다고 하니까요. 북쪽 앗수르의 왕이 온다고 하니까 이놈이요 제단 옆에 있는 하나님의 물두멍과 이런 것들을 옆으로 다 채워놓고 신상을 빨리 갖다 놔는 거예요. 당신이 좋아하는 신상을 여기다 놔놨습니다. 그래 아까 여기에 말했던 이 놋그릇과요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옮긴 거예요. 이 그릇들을 다 저 이방 왕이 온다고 하니까 이것 보기 싫은 거를 다 옆으로 제껴버리고 숨겨버리고 이것도 이 큰 놋그릇 이것도요 바다 이것도 옆으로 치워놓고 신상을 가운데다가 세워놓은 거예요. 그게 성경에 다 나옵니다. 열왕기하 16장과 상세히 나와요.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읽지 못하는 그게 그렇게가 다 나와가지고 경배했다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에 있는 또 옆에 있는 성전 옆에 있는 조그마한 방이 있는 거예요. 제사장들이 들어갈 때 의복을 갈아입고 하는 그 방을 폐쇄시켜버려요. 그러니까 봐요. 이방 나라의 왕 한 명이 왔다고 발발 뜨는 거예요. 지금 국힘 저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이라는 이 괴물, 이 죄인이 한 명이 들어와가지고요. 딱 부정선거로 자기도 떨어져서 부정선거를 조작해가지고 딱 권력을 장악해가지고 국회의원 모두를 볼모로 잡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재명이 나타나면 와 거기에 절하는 거야. 다음에 4년 후에 나를 또 배지를 꼭 달아주세요. 요번에도 달았는데 이 재미가 너무 좋아요. 밑에 비서관 9명 데리고 한 달에 막 몇천만 원씩 돈 받아 먹고 마음대로 쓰고 비행기 타고 하면 1등석 늘 탈 수 있으니까 너무나 thank you입니다. 우리 이재명 아버지라고 그래요. 그 말들이. 아하스 왕과 똑같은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자들. 그들이 오늘 우리 앞에서 어떤 행위를 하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주님, 오늘 아침에 아하스와 같은 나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회개하며 나아가는 아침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꼭 우리가 아하스와 같은 이 범죄를 완전히 청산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하스가 얼마나 큰 범죄를 저질렀던 나와 같은 자인가를 깨닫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